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53절에서 8장 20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7장 53절에서 8장 11절까지는 성경의 초기 사본에는 발견되지 않던 본문인데 후대 이 필사자들이 본문을 삽입한 것으로 그렇게 성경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전체 문맥을 보면은 7장 52절까지 말씀에 이어서 바로 8장 12절 말씀이 계속된다고 하더라도 큰 무리는 없는 것이죠. 근데 왜 이 간음하는 여인 사건이 여기 들어갔느냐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사실 성령에 관한 말씀을 하신 것이죠. 성령이 오시면 너희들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그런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사실은 그 성령님을 말씀하시고 싶었던 것이죠. 아직 알 수 없는 백성들을 향해서 빛이 되신 그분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 빛 되신 예수님께서 그분 안에 계신 빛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 본문 안에 이 간음하는 여인의 사건이 삽입된다고 하더라도 또 무리는 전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여인은 어둠 속에 있었던 여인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오늘 이 여인이 왜 예수님 앞에 끌려 나왔는지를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7장 53절 말씀은 사람들은 각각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나자 그 말씀을 듣고 집으로 돌아갔지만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성도들의 집에 갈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으로 가셨다는 말씀은 또 기도하러 가셨다는 말씀입니다. 그곳에 늘 기도하는 곳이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또 사람들과 무리들과 흩어져서 그 기도하는 자리로 가셨다는 뜻이죠. 아침 일찍 예수님께서는 다시 성전으로 내려오십니다. 그곳에 오셔서 몰려드는 성도들과 함께 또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십니다. 아침 일찍 성전으로 다시 가셨다. 저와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성전에 일찍 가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듣기 위함이죠. 그 모인 성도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신데, 말씀을 선포하고 계신데 불현듯 들이닥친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니까 현장에서 간음하는 여인을 끌고 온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여러분, 성전이란 어떤 곳입니까? 그곳에 어떤 지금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아침 예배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아침 예배를 드리고 있는 도중에 그냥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들이닥친 것이죠. 어쩌면 그들이 가장 예배 드려야 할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예배 현장에 그냥 불쑥 마치 무례하니 남의 집에 불쑥 침입하듯이 그렇게 성전에 들이닥친 것이죠. 간음하던 여인을 데리고 들어온 것입니다. 레위기나 또 이 신명기를 보면 간음하는 현장에서 붙들리면은 당사자, 남녀 두 당사자 둘을 다 같이 돌에 쳐서 죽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이들은 여인만 데리고 들어온 것이죠. 그 간음하던 여인을 성전 안으로 데리고 들어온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무례하고 불순한 행동일까요? 그래요. 그들은 성전도 성전으로 여기지 않았고 예배도 예배로 여기지 않았고 예수님도 누군지 몰랐기 때문이죠. 어쩌면 이런 무리들이 있을 수 있느냐, 그런 우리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서기관들이란 누굽니까? 늘 성경을 해석하고 성경을 필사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바리새인들은 당시에 유대 땅에 한 6천 명 정도 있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신앙으로 치면 자기들은 누구보다도 신앙심이 좋다고 그렇게 자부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이 어떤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성전에 이렇게 아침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시는데 그 장소 자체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버릴 만큼 그들은 성전도 안중에 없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조차도 안중과 관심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되면 사람들이 이럴 수 있냐는 것입니다. 가장 가장 종교적인 사람들이, 가장 신앙심이 두터워 보이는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무례하게 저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 공간에서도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지난번에 누가 차를 한번 잘못 세웠다고 그냥 올라와서 그냥 소리를 지르지 않았습니까? 차 빼달라고. 그리고 그 사람은 뭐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니까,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서기관들과 적어도 바리새인들이라면 적어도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는 곳에 이렇게 불쑥 뛰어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리고는 그들에게 오늘 말씀하신 대로 죄 없는 자는 돌로 치라는 것으로 이 사건을 정말 뜻밖의 방법으로 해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고소할 조건을 찾기 위해서 이 여인을 데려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핑계거리, 고소거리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자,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혔습니다. 그 모세 율법에 따르면 돌로 쳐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실제 지금 로마 치하에서 재판 과정 없이 그렇게 돌로 현장에서 사람을 죽이면 로마 법에 당연히 저촉이 되겠죠. 당연히 로마 법정에 끌려가서 법정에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세 율법을 들어서 돌로 치라고 해도 문제가 될 것이고, 그리고 모세 율법을 반하는 그런 결정을 내려도 그들은 모세 율법을 내가 뭔데 범하느냐고 시비를 걸 수 있겠죠. 그야말로 이제 진퇴 유곡에 몰아넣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입니다. 이제 꼼짝없이 그를 붙들 수 있겠구나, 그런 음모를 가지고 온 것이죠. 그렇다면 어쩌면 이 간음의 사건조차도 조작된 사건일 수도 있고, 어쩌면 이 여인조차도 억울한 피해자가 될 수도 있겠죠. 어쩌면 이런 일을 일으킨 남자는 도망가 버리고 여자만 붙들고 왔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그냥 아무 말씀 없으시고 땅바닥에 앉으셔서 뭔가를 쓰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뭘 쓰셨을까요? 모릅니다. 기록이 안 돼 있으니까. 그 기록 안 된 걸 뭘 썼다고 수많은 사람들이 추정을 하는데 그 추정해서 뭐 합니까? 그냥 쓰고 계셨다는데. 아, 그냥 쓰고 계셨구나. 그만 알면 되는 것이죠. 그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질문을 퍼붓고 왜 답이 없느냐고 다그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때 아마 무거운 정적이 흘렀겠죠. 잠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나 아마 모두가 주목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아마 조용한 어투로, 그리고 어쩌면 가장 권위 있는 그런 말씀으로 어쩌면 당대의 가장 지혜로운 판결을 하신 것이죠. 누구든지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치되 죄 없는 자부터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나이 든 사람부터 차례로 돌을 내려놓고 떨어뜨리고 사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도 이때만 해도 양심적인 사회였던 것 같아요. 나이 든 사람들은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오래 살수록 죄 많이 지었다는 건 우리가 정말 다 공감하는 일 아닙니까? 여기 연세 드신 분들 같이 많이 <laughs> 회개하십시다. 나이 든 순서대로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누가 죄 없습니까?
돌로 쳐야 한다는 건 법조문이고, 그리고 죄 없는 자부터 돌로 치라는 건 예수님의 새로운 사실 모세 율법에 대한 놀라운 해석이고 반론이죠. 정말 여러분들이 이것을 묵상하고 묵상할수록, 읽으면 읽을수록, 곰곰이 그 현장을 들여다보듯 보고 있을수록 경탄을 자아내는 일 아닙니까? 그냥 늙은이에서 젊은이까지 다 돌을 내려놓고 그 자리를 다 떠나고 말았습니다. 여인과 단 둘이 남았습니다. 여인에게 묻습니다. 너를 돌로 치려 하던 자들은 다 어디 갔느냐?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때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짓지 말라. 여러분, 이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분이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심판하러 오시지 않았습니다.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러면 심판이란 무엇입니까? 구원을 거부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예수님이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정죄할 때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큰 사랑이길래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그리고 가서 다시는 죄 짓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여인이 가서 다시 죄 지었을까요? 안 지었을까요? 어땠을까요? 또 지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분명히 믿건대 간음죄는 안 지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여인은 그날 그 현장에서 예수님의 상상할 수 없는 사랑에 그야말로 온 전신이 젖어드는 것을 느꼈겠죠. 여러분, 그렇게 큰 사랑을 받으면 간음 안 하게 됩니다. 음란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음란은 한순간에 떠났을 것입니다. 저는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야 하고, 그리고 그분 안에서 안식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분을 만난다는 것, 그건 상상할 수 없는 그분의 사랑에 우리가 폭포수 아래 선다는 뜻이죠. 여러분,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사랑을 우리가 샤워하듯이 그렇게 맞으면 무슨 다른 그런 생각들이 그렇게 많겠습니까? 오직 그분밖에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여인은 나머지 여생 전체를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생각하는데 일생을 걸게 되죠. 우리는 이 여인을 막달라 마리아라고 부릅니다. 어쨌건 이 여인이 음란할 수밖에 없었던, 어쩌면 간음의 현장에서 붙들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여러 가지 사정을 누가 다 알겠습니까? 우리는 누구도 그 여인의 사정을 다 알지 못합니다. 단지 성경은 그 여인이 간음 현장에서 붙들렸다고만 기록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 어쩌면 그 여인은 아버지에게 핍박받고 어머니에게도 사랑받지 못하고 어느 누구로부터 관심받지 못했길래 그냥 거짓말이지만 속삭이는 사랑의 소리에 넘어갔을 수도 있고, 어떻게 그 여인을 알겠습니까? 그러나 그 여인이 정작 어둠 속을 걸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인생이 예수님을 만나는 한순간에 그 예수님의 빛 가운데, 사랑 가운데, 놀라운 은혜 가운데 드러났을 때 그 여인에 있던 모든 어둠이 떠나가는 사건이 오늘 아침에 이 본문 말씀인 것이죠. 그리고 성경은 자연스럽게 예수님께서 내가 누구임을 다시 한번 선언하는 그 선포로 이어지게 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세상의 빛이다 하는 예수님의 선포가 나는 이 세상의 소망이다 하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빛 가운데로 걸어갈 때 우리는 진정한 참 소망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어둠 속에 있을 때 발견하지 못했던 소망, 어둠 속에 있을 때 갖지 못했던 희망, 어둠 속에 도대체 우리가 맛볼 수 없었던 그런 놀라운 꿈, 이런 것들이 예수님 안에서 빛 가운데서 우리는 진정한 소망을 발견하게 되고 진정한 하나님의 꿈을 꾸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저는 예수님께서 이 빛이다라고 하는 선언을 가지고 문제 삼는 바리새인들을 다시 봅니다. 네 스스로 그렇게 선포하니 너는 그건 증거 능력이 없다. 너는 너를 누구라고 설명하는 건 그건 효력이 없는 말이다 라고 또 말꼬리를 잡고 시비를 벌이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알아듣지 못할 말씀을 하십니다. 내 증언은 참되다. 나는 혼자 증언하지 않기 때문이다. 나는 아버지와 함께 나를 증거하기 때문에 내 증거는 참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알아듣기나 했겠습니까? 무슨 소리를 하나 그랬겠죠. 그러나 예수님 안에 계신 분을 예수님은 그렇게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받을 때 성령이 함께 이렇게 비둘기처럼 내려오는 성령의 강림 속에서 그분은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날마다 기도하는 자리에서 성령을 물 붓듯 기름 붓듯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걸어가는 곳마다 사랑의 향기가 풀쑥풀쑥 배어났을 것이고, 그분이 가는 곳마다 어둠이 떠나고 이렇게 빛이 임하는 사건들이 생기는 것이죠. 저는 이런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분 여러분 안에 계시면 여러분 안에 어둠이 떠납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얼마나 혼돈스러운 인생이었겠습니까? 얼마나 어둡고 캄캄한 인생이었겠습니까? 얼마나 공허하고 얼마나 채워지지 않는 인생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만남으로, 예수님 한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으로 가서 다시는 죄짓지 말라. 그 말씀 한마디에 그 여인의 인생 전체는 한순간에 바뀌게 됩니다. 어쩌면 그 여인은 그 순간 저는 성령이 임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시는 죄를 묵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여인 안에 들어온 그 놀라운 빛 때문에 그 여인은 평생 이제 누군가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사랑스러운 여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저는 니페리우스라는 다큐멘터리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창녀들의 얘기를 다룬 실화였습니다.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창녀들, 가장 오래된 직업. 근데 그 여인들은 도저히 구제되지 못합니다. 누군가 도와도 또 그 길로 또 돌아가는 여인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직 예수님을 만난 여인들은 완전히 탈출합니다. 완전히 변합니다. 그리고 먼 시간이 지날수록 성녀의 얼굴처럼 변해가는 그런 놀라운 다큐멘터리예요. 저는 지금도 동일하게 그렇게 어두운 데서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만난 여인들은 그렇게 빛 가운데로 걸어나와서 어둠을 증언하는 것을 듣습니다. 그 감추고 싶었던 과거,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그런 부끄러운 과거지만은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스스럼 없이 나는 과거가 그런 여인이었다고 그렇게 인터뷰하는 걸 다 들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우리는 조그만 것도 감추고 싶고 드러내고 싶지 않고 숨기고 싶은데 어떻게 그 어두운 과거, 상상할 수 없는 과거를 그렇게 다 털어놓을 수 있습니까? 그래요. 빛이 왔기 때문에, 빛이 임했기 때문에 더 이상 두렵지 않은 것이죠. 더 이상 부끄럽지 않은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그런 빛 가운데서 놀라운 자유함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비록 과거가 어땠을지라도, 내 비록 과거에 어떤 잘못이 있었을지라도 모든 것을 용납하시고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나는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 그렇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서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죄책감으로부터, 죄의식으로부터, 죄의 부담감으로부터 자유해졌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과거로부터도 온전히 자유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부끄러운, 조금씩 숨기고 싶은 그런 과거와 시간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빛 되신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인생 전체가 어둠이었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어둠 속에 거하지 않고 주님과 함께 오늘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가는 곳마다 일어나 빛을 발하는 놀라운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는 그렇게 찾아오신 주님, 정말 그 주님께 감사하지만 그 감사와 감격과 우리 안에 있는 빛을 어디 가서 비춰야 할지 같이 묵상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주님 가라 하시는 곳에 가겠습니다. 주님 서라 하는 곳에 서겠습니다. 주님 입을 열어 간증하라 하는 곳에서 말씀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그렇게 주님과 함께 빛 가운데 걸어가는, 빛을 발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할 수 없이 어두운 과거가 있습니다. 다 부끄러운 과거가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여전히 자유롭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이 자리에 오셔서 빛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밝은 빛으로 임하여 주시고 놀라운 사랑으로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 거룩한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더 이상 어둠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죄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온전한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디로 갈까요? 오늘 누구를 만나야 합니까? 어둠 속에 있는 사람 찾아가게 하소서. 죄에 묶인 사람을 찾게 하소서. 주님, 그에게 빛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어디로 가야 합니까? 빛 되신 주님께서 제 안에 들어오셨으니 이제 이 빛을 품고 빛을 안고 빛을 발하며 어디로 가야 할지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는 곳에 빛이 임하게 하시고 입술을 열어 빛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빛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빛을 따라 영원한 거처 맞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날마다 얼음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속성을 다시 한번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충만케 하심이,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이 다 어디 있느냐? 너는 이제 다시는 가서 죄짓지 말라. 그 말씀 가슴에 품고 일생 동안 죄로부터 자유했을 그 여인처럼 우리도 죄로부터 온전히 자유하기를 선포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